주기도문 하심으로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361장 기도하는 이 시간 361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뢰면 측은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아멘. 오늘 함께 나눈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17장 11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7장 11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아멘. 할렐루야. 이번 주간 기도하는 사람이 됩시다라는 주제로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날로 기도의 손을 내려놓으면 안 됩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기도는 영적 전쟁에서 꼭 갖추어져야 할 무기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영적 전쟁이라고 부르는데 기도가 없으면 결국에 지고 마는 것입니다. 승리에 있어서 필수 무기인 것입니다. 전쟁에서의 승패는 바로 기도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늘 영적 전쟁인 우리 삶에서 기도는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 무기이자 가장 중요한 도구인 것입니다. 출애굽기 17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여정 중에 아말렉 공격을 받아서 전쟁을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사실 이 싸움은 그냥 싸움이 아니라 영적 전쟁이었습니다. 이 영적 전쟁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비로소 승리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지도자인 모세는 이 승리를 경험한 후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고 이름을 부릅니다. 니시는 승리를 상징하는 깃발이라는 뜻입니다. 깃발이 되시는 여호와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날마다 영적 전쟁을 치르며 살아가는 우리가 알아야 될 영적 승리의 조건은 무엇입니까? 첫째로 기도의 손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라는 이 믿음의 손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의 열쇠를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의 열쇠를 가져야 되고 기도의 열쇠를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말렉과의 전투의 내용을 보면 참으로 재밌는 내용이 있습니다. 모세가 손을 올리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패배한다라고 나옵니다. 오늘 본문 다시 보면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손을 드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손을 드는 것은 기도를 상징합니다. 시편 28편 2절입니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라고 말씀합니다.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손을 드는 것은 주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는 모세의 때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지금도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인 것입니다. 그리고 손을 드는 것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기도는 꾸준한 노력을 필요한 것입니다. 꾸준함도 필요하고 힘도 필요한 것입니다. 기도의 손을 내려놓거나 기도의 손이 내려오면 우리 인생의 삶이 내려오는 것과 똑같습니다. 모세의 손이 내려왔다라는 것은 그의 기도가 힘을 잃었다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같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모세에게는 이런 기도의 동역자가 있었습니다. 아론과 훌이 양쪽에서 모세의 팔을 붙들어 올렸습니다. 출애굽기 17장 12절을 보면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무나도 든든한 기도의 동역자들이었습니다. 내가 힘이 들 때, 나의 기도의 손이 내려가고 내려가려고 할 때, 나를 위해 나의 기도 손을 잡아줄 이러한 동역자들이 있습니까? 목장 식구들과 가족들, 친구들, 기도의 동역자들을 많이 만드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나도 다른 사람들을 위한 동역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영국의 유명한 설교가 스펄전 목사님이 런던 메트로폴리탄 교회에서 목회할 때라고 합니다. 그 교인 중에 나이 많은 할머니가 한 분 계셨는데 그 할머니는 주일날 교회에 나올 때마다 언제나 그날 새로 등록한 초신자 20명의 명단을 집으로 가지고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이름을 하나하나 부르면서 그들의 신앙을 위해서 또 모든 시험을 이기도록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평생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할머니가 세상을 떠날 때 스펄전 목사님은 장례를 인도하면서 그는 나의 가장 훌륭한 동역자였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케스트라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오케스트라에서 가장 중요한 악기가 무엇이냐라고 물으면 아마도 피아노나 퍼스트 바이올린 등을 떠올릴 겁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피아노나 퍼스트 바이올린은 주목을 받으니까 하고 싶은 사람이 많지만 연주 빈도도 낮고 또 오히려 후방에 위치한 세컨 바이올린이나 비올라, 팀파니 등등이 그들을 받쳐주니까 실제로 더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눈에 띄지 않으니까 구하기도 또 어렵다고 합니다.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책임을 감당하는 가장 중요한 동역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러한 기도의 동역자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남을 위해 기도의 동역자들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서로가 동역자들이 되어서 기도의 손을 올려야 될 때인 것입니다. 기도의 열쇠를 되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만이 이 어려운 때에 승리할 수 있는 길인 것입니다. 기도로 우리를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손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양손이 혹시라도 세상의 걱정과 세상의 일로 분주하지는 않습니까? 아직도 세상의 유혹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세상의 것들만 붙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손이 세상에 있으면 험한 세상에서 승리하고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기도의 손을 올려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의 열쇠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가 전쟁과 삶을 주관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손을 높이 들어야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 중보하고 축복하는 동역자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의 동역자가 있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큰 은혜인 것입니다. 지치고 낙심되고 힘들 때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다시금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하지 못할 때에도 같이 기도하는 동역자들을 통해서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다시 손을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열쇠를 높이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기도의 손으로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늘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영적 승리의 조건은 하나님의 임재를 늘 바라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우리가 경험하는 승리는 정확하게 말하면 기도 그 자체의 능력보다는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모세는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기도할 때 손만 올린 것이 아닙니다. 지팡이를 들고 올린 것입니다. 출애굽기 17장 9절을 보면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에 서리라 라고 말합니다. 모세는 손에 지팡이를 들고 있었습니다. 또 11절 12절을 보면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았더라 라고 말합니다. 11절과 12절을 보면 손이라는 표현이 4번 나옵니다. 그리고 팔이라는 표현이 한 번 나옵니다. 그런데 손과 팔 모두 히브리어에서 손이라는 의미로 쓰인 야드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12절에 팔로 번역된 말도 사실은 원문에서는 손이라는 단어와 같은 단어가 쓰였습니다. 그리고 11절에 나오는 두 개의 손은 단수, 한 손, 그리고 12절에 나오는 세 개의 손은 복수, 양손이라는 단어로 사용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모세는 처음에는 한 손만 사용한 것이고 나중에는 양손을 모두 사용한 것입니다. 이 말을 다시금 표현을 하면 처음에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한 손으로 들다가 나중에는 전투가 길어지니까 힘든 손을 내리고 다른 손으로 바꿔들고 그래도 힘들어서 두 손을 잡고 버틴 것입니다. 그리고 안 되니까 아론과 훌이 돌을 옮겨서 의자처럼 앉도록 해서 양손을 각각 부축해서 들어준 것입니다. 모세가 왜 이렇게 하나님의 지팡이를 끝까지 잡고 버텼습니까? 그 지팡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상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상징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셔야 이길 수가 있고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해야 이길 수 있기에 지팡이를 끝까지 붙잡은 것입니다. 기도란 하나님의 능력을 손으로 붙잡는 것입니다. 나중에는 모세는 승리의 제단을 쌓고 그 제단을 여호와 니시라고 불렀습니다. 골짜기에서 싸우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든 그 지팡이는 자기 부대의 상징이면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습니다. 지팡이를 향한 그 이스라엘의 시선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시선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에 어떠한 큰 문제가 직면할 때 기도를 통해서 진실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시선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 되십니다. 시편 121편 1절과 2절 말씀을 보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고 고백합니다. 눈을 들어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마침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형편을 바꾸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여호와 니시의 승리를 날마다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한 가지 제목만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모세가 지팡이를 든 그 기도의 손을 끝까지 놓지 않았을 때 승리를 거둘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기도의 손을 놓지 말아야겠습니다. 기도의 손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과 어떤 절망적인 상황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기도의 손을 내려놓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함께 하나님께 다시금 기도의 손을 높이 들겠습니다. 주님께 내 모든 문제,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들을 내려놓고 도움을 요청하는 그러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시간 기도의 손을 높이 드는 그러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한 가지만 놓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도 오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건강과 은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모세의 기도를 통해서 저희들의 기도의 모습을 돌아보았습니다. 어떠한 어려움이 오더라도 저희들 기도의 손을 놓지 않도록 하시고 기도의 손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모든 문제를 해결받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살아가면서 힘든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려움 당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기도의 손을 들지 못하게 하는 일들을 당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아론과 훌과 같은 동역자들도 붙여주셔서 기도의 손이 끝까지 떨어지지 않도록 늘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있도록 항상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삶의 문제도 하나님이 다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삶의 답답한 문제들도 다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 가지 저희들의 삶의 문제, 건강의 문제, 물질의 문제, 학업의 문제, 취업의 문제, 비자의 문제, 또 저희들의 모든 저희들보다 저희들을 더 잘하시는 그 주님께서 이 모든 것들 하나님만이 길이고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음을 믿고 기도의 손을 들고 나아갈 때 그곳에서 역사가 일어나는 체험을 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저희들의 삶에 어떠한 대적들의 방해가 있다 할지라도 기도의 손을 들 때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전쟁의 승리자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고 언제나 담대함으로 또 세상에서 승리자의 삶을 살아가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또 주일의 예배 가운데 돌아오는 주일의 예배 가운데 은혜로 함께하여 주셔서 많은 사람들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 풍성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이들의 교회학교 예배도 더 많은 아이들로 또 풍성한 잔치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를 부르짖는 기도와 간구의 소리를 들어주시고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충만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내 앞에 어떠한 어려움이 오더라도 늘 기도의 손을 놓지 않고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체험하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열린연합의 모든 성도들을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모두 승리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